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아휴, 그렇지, 꿈이지.
큐브 만들기, 큐브 만들기, 큐브.
이제 아빠한테 올래?
큐브를 다 부시면 잘 못 차, 잘 못 맞춰.
팔이 없구나.
잠깐 나 좀 봐.
이렇게 근데 세 칸.
왜 그러는데?
처음부터.
또 귀신이 나왔어. 언제? 방금 애들이랑 술래잡기 하다가. 쥐도 때도 없이 나오는구나. 엄청 무섭게 생겼다고. 응. 한번 찾아보자. 뭐? 따라와.
그리고 이제 에메랄드. 위에는, 위에는 청금색.
이정신 대체 어디 있는 거냐? 여기 안 나나 봐. 우와! 저기 신비다!
이상하게 에어컨을 틀, 에어컨을 틀까?
우리 너 후환이 두렵지 않냐?
그럼 망을 한번 청소할까?
그리고,
죄송합니다, 주머니.
그리고 여기 두 칸. 이렇게 밑에 볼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야 돼? 진짜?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진짜 밑에 해야 돼. 그리고 여기. 여기.
네가 저 귀신이야?
맞아.
맞아. 엄청 무섭게 생겼지.
아니야, 진짜 밑에까지 해야 돼.
야, 망치가 다 구겨졌잖아. 야, 이등신. 우리 원래대로 돌려라. 귀신 따위 안 보이게. 어, 그거?
아, 근데 이거 진짜 부숴야 되겠다. 딴 걸로 하자.
빨리.
이거 다 부숴야 된다. 아.
나올 때 노래 참 무섭네.
생긴 건 이렇게 생겼다. 밑으로 해야 되네, 보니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나랑 계약을 하는 게 어때? 계약? 그래, 같이 귀신을 승천시키는 거야. 승천이 뭔데? 귀신이 하늘나라로 가는 거. <laughs> 도깨비가 귀신을 승천시킨다고? 아니 왜? 아, 여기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 때문에 사람들이 떠나고 있어. 그런데? 너가 바로 신기아파트에서 태어난 도깨비잖아. 도깨비는 사람의 손길이 곧 에너지야. 사람들이 다 떠나면 난 사라진다고.
그리고 에메랄드.
그럼 네가 좋아 뭐 해줄 건데?
에메랄드 밑에 해주고,
이 매정한 인간이 진짜. 좋아. 그럼 귀신을 한 명씩 승천시킬 때마다 내가 소원을 한 가지씩 들어줄게. 진짜? 뭐든 다? 그래. 하지만 소원의 힘은 신기아파트 안에서만 유지된다. 에이, 이 안에서만. 아이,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음, 난 무서워서 싫어. 좋아. 그럼 계약하자. 뭐? 진짜? 누나! 자, 손가락 걸어라. 좋아, 계약 완료. 난 싫어.
아, 이렇게.
어디? 음. 첫 번째 미션은 술래잡기 귀신 승천시키기!
위칸.
술래잡기 귀신? 아이들을 술래잡기에 끌어들인 다음 영혼을 붙잡아 영원히 헤매게 만들면 되지.
잘 사자.
어, 영원히? 그 녀석 앞을 보지는 못하지만 귀는 엄청나게 밝아서 숨소리만 내도 잡혀가고 말아. 근데 그 귀신을 어떻게 승천시켜? 눈 가리개를 풀면 돼. 뭐야, 그게 다야? 응.
그리고 엔더, 엔더 막대도 필요하는데, 엔더 막대는, 엔더 막대는 엔더, 엔더 시티에서 할 수 있는데,
그게 그것까지야. 눈가리개를 풀기 전에 귀신한테 잡히면 귀신은 영원히 술래가 돼. 영원히. 아, 아, 그럼 이번엔 귀신을 부르자고.
지금 할 수 있어.
귀신을 불러? 음, 어떻게 부르는데? 그러니까 아, 뭐였더라? 어떤 말을 하면 술래잡기 귀신이 나타났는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기,
무슨 주문 같은 거야?
샷.
그런 건 아니야. 그냥 나오라고 크게 부르면 안 돼? 안 돼. 술래잡기 할 때 하는 말인데. 그럼 나 잡아봐라 같은 거? 아, 그거다!
얘도 불러. 얘도 불러. 나도 불러. 이거 무서워. 얘도 불러. 얘 진짜 여기 옆에 해야 돼. 아, 맞다. 여기 진짜 아니다. 한 개 더 올라가야 돼.
여기 이렇게 하고, 옆에도 빠바바바바바. 생각해보니까 이거 어떻게 부수지? 아, 이렇게 부수네. 부숴. 이야, 이거 부수면 안 되는데. 이거 부수면 안 돼. 이거 뭔가 잘못했는데? 이게요. 예, 이거 한 칸 더 올려야 돼.
저 귀신 귀 엄청 박네. 키도 엄청 크고. 음.
아, 진짜 미치. 미치겠다.
그 컵방에서도 좀 대화 되겠니?
어,
한 더.
좀 놀려줄까? 너 이리 와봐.
이렇게 하고,
괜찮아. 이제 술래 그만해도 돼. 고마워. 다시 서진을 볼 수 있게 해줘서. 그리고 무섭게 해서 미안.
샷, 샷.
아니야, 괜찮아. 혼자가 얼마나 외로웠으면 하늘나라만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을 거야. 정말?
오케이.
그럼.
야, 이거, 이거 꼭 진짜.
나 하늘나라에서 씩씩하게 지낼게.
근데 여기 어떡하지? 밑에를 리모스 좀 하겠습니다.
잘됐다. 잘됐어. 자, 이제 약속을 지키시지? 어, 어, 약속? 귀신 한 명당 소원 하나씩 말이야. 누나, 나도 줘. 너 계약하기 싫다 그랬잖아. 아우, 진짜 누나.
요요, 우리 귀염둥이들 뭘 그렇게 많이 샀어?
<laughs> 두고두고 먹으려고요. 어, 아빠, 그
아, 이거 주웠는데 엄청 맛있다, 야.
그 약을 드셨다고요?
<laughs> 벌써 다 먹었네. 미안.
해가 지금 나타나고 있네요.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따, 따, 따.
응? 아, 저요?
아, 보일러가 고장나서 난리지. 고치러 왔던 사람이 여기서 쓰러졌지 뭐야.
그리고 이제 이 벽엔,
아, 여튼 나도 내려가 봐야 되는데 내가 눈이 나빠서리. 아, 그러니까 하리 아빠가 좀 같이 가줘봐.
근데 내가 이거 왜 시작했지?
아, 아저씨, 무슨 이상한 소리 안 들리세요?
뭔 소리여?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구먼.
이 뭐라도 나올 것 같네요. 되게 어둡네요.
응?
저거 맞죠?
그래요. 얼른 들어가.
아, 거꾸로!
아유, 정신머리하고는 드라이버를 깜빡했네. 어, 잠깐 기다려봐.
예? 잠깐만요. 저만 두고 가시면은 아, 아, 아. 어차피 나도 모르는데.
어, 계단인 것 같아.
어?
계단.
뭐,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저씨, 여기 계셨네요.
그리고 이거.
아저씨, 아, 아저씨.
어, 저리 가!
어머, 고양이 또 이러고 있네.
어? 저리 가. 다시 오기만 해봐라.
저리 가. 어서 안 나가?
잠깐만요. 때리지 마세요.
어머, 얘 좀 봐. 저기요.
나한테 눈을 똑바로 뜨고. 아, 죄송합니다, 아줌마. 뭐, 아줌마? 결혼도 안 한 저년한테 아줌마라니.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이 있어야 되는데, 주황색이 없는데, 주황색이 있었네.
아, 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
많이 먹어. 어? 어? 왜 그래, 야옹아? 혹시 또 귀신이 나타났나? 네 얼굴이 더 귀신 같다. 어?
내일 또 보자, 야옹아.
아우,
이렇게 뭉뚱하냐?
뭐야, 나 아니야. 어?
뭐야, 이등신 너였어? 도깨비도 방구 끼냐?
속이 안 좋아서 그래. 독자식아, 대피하라! 대피하라!
응.
음.
응?
이렇게인가?
뭐야? 이들이 사람 무시하잖아. 누나 혹시 신비 걱정하는 거야?
어, 걱정은 무슨? 그 녀석이 아프면 우리 소원을 못 들어주니까 그렇지.
그럼 불러내자. 어, 신비가 가르쳐준 대로 주문 외우면 되잖아. 날 부르고 싶을 땐 이 주문을 외워.
이, 그 창피한 걸!
다른 방법이 있으면 하든가.
에휴, 그럼 어쩔 수 없지.
빨리 하자고.
내가 말해두는데 이건 소원 때문이야. 알았어?
락게 락게 리게로 락게 락게.
어? 우와, 진짜 나왔어! 이 방구쟁이 반갑다.
졸릴 거면 그냥 가. 많이 아파? 뱃속에서 난리가 났다고.
뭐 잘못 먹었어?
장갑상, 큐브,
그게 아니라 보일러?
큐브, 큐브,
뭐야?
아파트에 이상이 생기면 내 몸도 아플 거.
끝.